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봉안하기 위한 여정, 그 특별한 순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히말라야 산맥 중턱에 위치한 이천 년이 넘은 고대 사찰에서 오랜 세월 견딘 탑이 무너졌습니다. 그 안에서 발견된 부처님의 진신사리 이십사 과 중 부과가 이곳 효림사에 봉안되며 새로운 여정을 시작합니다. 부처님의 가르침을 담은 귀한 진신사리들은 효림사에서 다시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. 구월 이십삼일 효림사에서는 부처님의 진신사리 행렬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.
석가모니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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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가모니불.
이날 행사에는 수많은 신도와 불자들이 모여 경건한 마음으로 특별한 순간을 함께했는데요.
예, 주안 칠동에서 왔습니다.
이날의 법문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모든 불자들에게 큰 가르침을 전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.
현수가 뭔가 하고 고민을 해봐도 헤아릴 수가 없더래요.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초팔 날 등을 접수를 받아야 되는데 신도가 한 명도 없잖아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가지고 주변 지인들한테 등 접수를 받았어요. 그 지인들한테 받은 그게 너무 감사해서 나가려고 그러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요. 부처님 진사리를 우리 단장 김영철이 너한테 기증을 하고 싶으니 받겠습니까? 그러길래 지금도 그때만 생각하면 이 털이 다 섭니다. 소름이 끼칩니다.
사실은 크나큰 인연입니다. 보살님이 어머니 아버지를 만난 그 인연도 크지만 또 성장해서 시집을 가고 장가를 가는 배우자를 만나는 것도 큰 인연이지만 그보다도 더 큰 인연은 오늘 이 시간에 효림사에서 부처님 진신사리를 봉해하게 된 이것이야말로 하늘이 준, 부처님이 준.
불자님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그 소중한 가치를 다시금 마음속에 새깁니다.
맞아.
효림사에서 주최하는 부처님 진신사리 봉안식과 다보탑 제막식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오일에 열릴 예정입니다. 큰 행사이니만큼 준비한 것도 많으니 불자님들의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며 이번 행사가 모두에게 큰 의미를 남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.